안녕하세요. 지니쌤이고요. 우리 오늘 같이 볼 문제 지칭추론이었고 난이도가 쉬운 편이었죠. 모성애에 대한 글인 것 같은데 우선 가볼게요. 어떻게 이야기 흘러가는 건지, 등장인물 누구누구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고 갑시다. 자, 제일 처음 보니까 간호사가 showed, 보여주었죠. 등장인물 리나가 나왔고 간호사가 있네. 이 두 명뿐인가? 계속 가볼게요. 리나에게 보여주었는데 an opening. 이때 오프닝은 열린 틈을 얘기합니다. 오프닝 때 외워놓으시고요. 틈을 보여준 거야. In the side of incubator. 뭔지 알죠? 그 보면 산부인과에 있는 애기 너무 조그말 때 넣어두고 있는 그 인큐베이터 옆에 있는 틈을 보여주었대. 아마 리나가 엄마인가 봐. 계속 가볼게요. 그러니까 리나가 slipped, 쭉 미끄러져서 그녀 손을 집어넣었죠. 그 안에다가. 그리고 나서 touched, 만졌죠. 그녀의 딸의 손 만졌대. 아, 리나 엄마 확실하고. 여기서 여기 체크하셔야 될 거. 등장인물 세 명이죠. 간호사, 리나, 딸내미까지 세 명 나왔습니다. 셋 나왔고 뒤에 계속 가서 보니까 그녀가 lightly, 조심스럽게 부드럽게 문질렀죠. 그녀 가리키는 거 리나가 되겠죠. 살짝 문질렀어. 그 아기의 wrist, 손목과 손가락 만져봤고요. 그리고 나서 그녀가 당연히 리나가 되겠죠. Turn to the nurse. 그 간호사에게 딱 돌아보면서 as tears stream down. 뭐 했을 때? 눈물이 그녀의 뺨을 타고 내려갔을 때. 이때 역시 그녀가 리나가 되겠죠. 간호사한테 물어봤나 봐. 내가 언제 그녀를 hold, hold가 물론 잡다 할 뜻도 있지만은 이때는 안다 할 뜻도 있습니다. 내가 언제 그녀 안아볼 수 있을까요? 그녀 당연히 그러면 이제 아기 되겠죠? Baby고요. 아기 언제 안아볼 수 있죠? 라고 asked 리나 물어봤더니 간호사 답변이 아마도 later today, 오늘 늦지막힘 가능할 거래. 의사쌤이 그녀를 확인해 본 다음에. 그럼 그녀 가리키는 거 baby가 되겠죠? 계속 가볼까? 간호사가 뭐라 했냐면은 중요하다고 했어. 뭐가? 당신이 bond with her. 그녀와 bond니까 유대감을 가지는 게 되겠죠? 유대감 가지는 게 중요하고요. 그럼 그녀 가리키는 거는 아기였고 지금 누구한테 말을 거는 거였어? 리나한테 말을 거는 거죠. You 가리키는 건 리나고요. 당신 리나가 아기와 유대감 가지는 건 중요해요. 라고 하고 나서 그 뒤에 중요한 구문 나왔죠? 잘 나오는 구문인데 the more blah blah, the better blah blah. 그 유명한 the 비교급, 더 비교급이 되겠죠? 더비 더비 해석 어떻게 한다? 그렇지. 앞에 나온 더 비교급 할수록 뒤에 나온 더 비교급 하다. 이런 구조라 보면 되고요. 더 많이 당신이, 즉 리나가 그 딸 근처에 있을수록 the better, 더 좋은 거래. It will be for the baby에게 좋을 거래. 엄마가 옆에 있을수록 좋습니다. 당연한 얘기 해준 다음에 뒤에 보니 리나가 wipe the tears, 눈물을 닦았죠. 그녀의 뺨에 있는 눈물을 닦았는데 뭘 가지고? With the back of her free hand. 그녀의 자유로운 손의 등으로니까 손등으로 눈물 닦았대. 여기서 쌤, 갑자기 자유로운 손 왜 나왔죠? 라고 묻는 친구를 위해서 다시 한번 앞에 내용. 아까 리나가 뭐 하는 중이었어?
제일 처음에 그녀의 손을 그 인큐베이터 구멍에 넣어가지고 딸의 손을 만지는 중이었죠. 그럼 한 손은 딸 손 만지고 있고 한 손이 free, 자유였겠죠. 안 쓰고 있는 그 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때 her도 리나가 되겠죠. 리나의 자유롭게 안 만지고 있는 손 등으로 자기의 뺨에 있는 눈물 닦았고요. 아마 감동의 눈물이었겠죠. You don't have to worry. 걱정할 필요 없어요. 나의 작은 딸이요. 이렇게 얘기했나 봐. 리나가 얘기한 거였고 리나가 whisper, 속삭였대. I'm going to be right here. 여기 있을게. 너와 함께. 그럼 지금 리나 씨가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너와 함께 있다는 거는 이 너 누구야? 그렇죠. 리나의 딸 되겠죠. 인큐베이터에 있는 그 baby 가리키는 거였고요. 답이 나왔네. 사 번만 baby, 나머지는 일, 이, 삼 전부 다 리나, 리나, 리나였죠. 마지막까지 리나인지 확인해 볼게요. 끝에 가서 보니까 리나가 뭐라 했냐면은 I can hardly. 자, hardly 이런 거 몇 개만 가볼까? hardly 그리고 rarely 그리고 scarcely 이런 거 전부 다 뭔가요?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부정어죠. 헷갈리면 그냥 not이라 봐도 무방합니다. 지금 리나가 뭐한 상태냐면은 내가 거의 기다릴 수가 없대. 너를 집으로 데려가는 걸 기다릴 수가 없대. 무슨 말이야? 기다릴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너와 함께 집에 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한 거죠. 빨리 딸과 집에 가고 싶은 엄마의 마음이었고 마지막 끝에 보니까 to her surprise. 그녀가 놀랍게도 the baby가 눈을 뜬 거야, 갑자기. 엄마가 그 말했더니 애가 눈을 뜨고 grasp, 잡았대. 리나의 손가락 잡았대. 그럼 누가 놀랬을까? 리나가 놀랬겠죠. 마지막까지 리나였고요. 마지막 끝에 가서 보니까 a surge of joy. 이때 surge가 파도의 뜻이 있긴 한데 파도라는 거는 갑자기 쑥 올라가는 거, 급증하는 거죠. 그래서 기쁨의 엄청난 파도 같은 거, 급등, 엄청난 기쁨이 shot through, 통과해 지나갔죠. 그녀를. 그녀 당연히 리나 가리켰겠죠. 이런 지문이었고 답은 쉽게 나왔지만은 잠깐 우리 한 개 문장 확인하고 싶었던 게 마지막 끝에 이거 잘 나오기 때문에 확인할게요. To her surprise. 은근 잘 나오는 구문인데 이렇게 전치사 to 다음에 소유격, one's라 쓸게요. 소유격 나온 다음에 그 뒤에 보니까 감정명사 같은 게 나왔어. 아, 쌤 어려워요. 음, 어려울까봐 예시를 들어줄게요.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to my surprise 이런 거 있죠. 소유격 나온 다음에 뒤에 보니까 놀라움이라는 감정명사가 나왔어. 해석 어떻게 할까? 내가 놀랍게도 이 뜻입니다. 아까도 그래서 그녀가 놀랍게도, 즉 그녀가 놀라움을 느끼도록 이런 뜻이었고 그럼 한 개 더 가볼게요. 이번엔 보니까 to his delight. delight 뭔지 알죠? 기쁨의 뜻이었죠? 해석 어떻게 해야 돼? 그가 기쁘게도 이 뜻입니다. 오늘 정리할 거 그래서 to 다음에 소유격 다음에 감정 명사가 나오면 이 사람이 이런 감정을 느끼도록 이런 뜻이었습니다. 이 한 개 확인하시고 이 지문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Good luck.